많은 그 당시 그리스 로마 사람들이 자신들이 믿던 모든 신들을 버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따랐습니다. 어떻게 그런 일이 일어났을까요? 신들 위에 계신 진짜 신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볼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분은 모든 영역에서 각 영역을 담당하는 이교의 우상신들과는 비교할 수 없이 막강한 능력을 보여주셨습니다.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자신들이 찾던 진정한 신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분이 모든 필요를 채우시고 모든 두려움을 없애주시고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분이라는 것을 알게 되죠. 오늘날에는 고대 그리스 로마와 같은 우상신들이 없을까요? 자식이 우상신들이 되어서 하나님보다 우선이 되는, 내 자신의 안정과 내 자신의 풍요가 하나님보다 우선이 되는 경우들이 종종 일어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처럼 오늘날에도 수많은 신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리스 신화의 죽은 신들과 같이 저와 여러분 곁에 있는 다른 모든 신들은 절대로 우리에게 참된 만족과 구원을 가져다 줄 수가 없습니다. 이 사실을 아는 저와 여러분은 일 세기 로마의 그리스도인들처럼 섬기던 일상의 모든 신들을 버리고 죽은 신들 위에 살아있는 신 예수 그리스도만을 믿고 섬기고 의지하며 살아가고 있는가 돌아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라고 하면서도 실제로는 다른 신들에게 더 많은 시간과 에너지, 관심을 쏟고 있지는 않은지, 돈을 위해, 성공을 위해, 건강과 쾌락과 자식과 자기 자신을 위해 살면서 예수님도 그 중에 하나, 여러 신들 중에 한 신으로 여기고 살아가고 있지는 않은지 오늘 말씀 앞에서 저와 여러분을 돌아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